브라더소다에서 새로 나온 딸기라 알딸딸이라는 또 딸기맛 또 술을 한번 먹어봅니다. 이게 도수가요, 보니까 3도고요. 여기 보면 계절 한정판이라고 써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뭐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. 한번 따보겠습니다. 네, 한정판이라고 해요. 탄산이 일단 센 느낌이 있어. 탄산이 일단 세. 이렇게 색깔이 이런 느낌이에요. 한번 냄새 좀. 어우, 딸기 향이 강한데. 잼 냄새 같은. 친구들 한잔 하자고? Cheers! 한잔이요! 자, 먹어보겠습니다. 말랑카우 같은 느낌 나는데? 그리고 이 진짜 술은요, 술보다는 음료수에 가깝네요. 네, 개인적으로 깐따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우리 여성분들
너는 내 취향 저격 내 취향 저격 말하지.
취향 저격 드셔보세요.